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여러분 명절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날씨가 계속 더워요. 그죠? 더운데 우리 힘내시고요. 네, 즐거운 명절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제 또 할머니 댁 가서 밥 먹고 이제 또 집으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네, 더워요. <laughs> 네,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는 이렇게 사각분 데려왔습니다. 10만원 세트고요. 네, 입구가 11cm 넘어요. 11cm 정도 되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11cm, 입구 11cm. 이 아이도 11cm, 입구는 11cm고요. 아이고, 높이는 21cm요. 입구는 11cm, 높이 21cm 되는 사각 롱분입니다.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정리하기 너무 좋아요. 아이들도 이렇게 사각이라. 네, 두 아이 묶어서 10만원 세트, 10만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네, 이렇게 10만원 세트 보내드리고, 네, 여기다가 선물 하나 드려야겠죠. 네, 요 아이 하나 이렇게 좀 깔맞춤 해봤어요. 어때요? <laughs> 이 아이는 15 곱하기 15 되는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 하나 선물 얹어서 보내드릴게요. 10만원에 이렇게 네 아이, 세 아이 이렇게 10만원 갈게요. 예쁘죠? 이렇게 해서 10만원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는 이렇게 10만원 세트예요. 네, 롱분. 네, 입구가 11cm 돼요. 네, 높이 21cm입니다. 11 곱하기 21cm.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었어요. 꽃다발. 이렇게 꽃다발이 이렇게 예쁘게. 네, 사각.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10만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이 아이 하나 선물 드릴게요. 15 곱하기 15 나오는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10만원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는 이렇게 10만원 세트 갈게요. 네, 요거 진짜 식재해 놓으면 너무 예뻐요. 16cm 나와요. 입구 사이즈가 16cm, 높이가 14cm, 16 곱하기 14. 이렇게 두 아이 묶었고요. 네, 두 아이 묶어서 10만원 세트. 이렇게 10만원 세트 보내드리고, 이번에도 이렇게 15 곱하기 15 되는 아이 이렇게 하나 선물 드릴게요. 네, 사이즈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10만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는 이렇게 10만원 세트. 16cm 나와요. 입구가 16cm, 높이가 14cm, 16 곱하기 14 보세요. 네, 이렇게 두 아이 10만원 세트. 노랑 핑크. 진짜 식재 놓으니까 너무 예뻐요, 진짜로.
이렇게 뭘 심어도 예쁜 이런 디자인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진짜 뭘 심어도 예쁜 디자인. 네, 거기다가 또 요 아이도 뭘 심어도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사이즈 거의 비슷해요. 15 곱하기 15. 이렇게 해서 10만원에 이렇게 선물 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10만원 세트예요. 타원형. 가로가 22cm, 세로가 한 17cm 돼요. 가로가 22cm, 21cm, 세로가 18cm. 높이는 13.5, 요 아이는 15. 좀 높아요, 요 아이가. 네, 두 아이 묶어서 10만원 세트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요거 15 곱하기 15 나오는 아이 사각분. 안 올라가요. 어떻게 올려야 될까요? 네, 이렇게 하나 선물 드릴게요. 10만원에 갈게요. 네, 다음은 8만원 세트예요. 롱분 두 아이 묶어서 8만원. 요 아이는 11.5cm 나오고요. 요 아이는 10cm 나와요. 예, 조금 모양도 틀려요. 모양도 조금 달라요. 높이는 24cm, 24cm 돼요. 높이가 너무 괜찮죠. 네, 이렇게 두 아이, 네, 개당 4만원씩. 24cm 되는 롱분이에요. 요거 좀 흘러내리는 아이들 심어줘도 예쁘겠죠. 두 아이 묶어서 8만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직사각분 하나 선물 드릴게요. 너무 예뻐요. 요거도 입구가 직사각인데 가로가 14, 15cm예요. 거의 15cm. 가로 15cm, 세로가 한 13, 아, 10, 세로가 한 12.5cm, 높이가 16cm예요. 높이감도 있죠? 네, 직사각분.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8만원 보내드릴게요. 다음 세트는 이렇게 8만원 갈게요. 이렇게 8만원 세트. 입구 사이즈가 17cm 돼요. 17. 입구 17, 높이는 17. 높이도 17. 17 곱하기 17 보세요. 너무 예뻐요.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잘 나가죠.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8만원. 8만원 세트 가고요. 아이들도 8만원 세트 구매하시면, 네, 이 아이는 이렇게. 사이즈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15, 12, 높이 16 요 정도 나와요. 네, 직사각분입니다. 네, 사이즈 거의 비슷하죠. 네, 이렇게 해서 8만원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 요거 마지막 세트 할게요. 오늘은 요거 마지막 세트로, 네, 요거 몽땅해서 7만원 보내드릴게요. 몽땅 다 요거 다 요거 이렇게 한 세트밖에 없어요. 네, 몽땅 다 해서 7만원 보내드릴게요. 12cm고요.
12cm, 11cm, 높이 11cm예요. 네, 직사각이에요. 12, 11, 11. 이 정도 보시면 돼요. 약간 직사각이에요. 이거 몽땅 7만원 보내드릴게요. 몽땅 해서 7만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내일은 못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일은 <laughs> 이제 강원도에 내려가기 때문에 못 올 수도 있어요. 네, <laughs> 내일은 아마 못 올 것 같아요. <laughs> 내일 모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